안녕하세요. 경매하는 김PD입니다. 오늘 보실 물건은 이제 해남이에요. 검색 조건 12월 6일 날짜 이후 이제 토지들 위주로만 지금 살펴보는 거고요. 페이지 수가 한 두 페이지 정도 되는데 제가 전체를 한번 다 살펴봤는데요. 먼저 대부분 다 이제 뭐 지분 경매라던가 맹지 그리고 허벌판 농지들 위주로 지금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중에서 세 개만 보시면 지금 나와 있는 해남 물건 중에서 그나마 매력이 좀 있는 땅들은 다 보시는 겁니다. 자, 요 물건 같은 경우는 7130평입니다. 7130평이고 현장 조사관이 지금 찍은 사진인데 이 산 어딘가에 지금 나와 있는 물건 같습니다. 그리고 100% 신건인데 2800만원 정도 지금 나와 있는 겁니다. 대략적인 위치는 자 보시면 밑에가 지금 완도고요. 여기가 지금 해남 읍내입니다. 해남 읍내에서 약간 땅끝 마을 쪽으로 한참 내려와 가지고 있는 곳이긴 한데, 야, 이거는 지금 땅 평수가 좀 크다 보니까 묘지 두 개 빼고 나머지 지금 이제 땅이 한 7,000평이 넘죠. 7,130평 정도, 한 7,000평 정도라고 보고 2,800만원. 근데 이 땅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이제 얼핏 보기에 지적도상에 지금 길이 이어지는 길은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긴 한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좀 얇은 선이 하나 보이실 거예요. 요렇게 들어와 가지고 요렇게 지금 들어와 가지고 이쪽을 타고 이렇게 지금 포장이 돼 있는 것 같아요. 느낌이. 예? 포장이 돼 있는 것 같아서 요렇게 지금 올라와서 이렇게 지금 성묘를 묘를 다니느라고 이렇게 길이 지금 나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포장인 것 같아요. 느낌이. 정확하진 않습니다. 정확하진 않는데 포장된 지금 도로가 여기까지 연결이 돼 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또 이렇게 올라오는 길까지 있다라고 지금 판단이 돼서, 이거 같은 경우는 임업, 산에다가 뭐 약초 같은 거 지금 재배하실 그런 분들 계시면, 제가 보기에는 이제 이쪽 산 능선에서 바다가 굉장히 잘 보일 것 같은 느낌이 좀 없지 않아 듭니다. 그러니까 산에다가 뭔가 임산물을 이제 재배하실 그런 분들이라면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게 지금 임도가 지금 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임도가 있으면 농사 지을 때 농막 짓듯이 여기도 마찬가지로 농막을 하나 지을 수 있습니다. 농막을 하나 짓고 이제 바다 전망을 보시면서 뭐 임산물을 좀 약초 같은 거를 재배하실 분들이라면 나쁘진 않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겁니다. 완전히 이런 그 산인데 올라가는 길도 없고 뭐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그런 산들도 많이 나오거든요, 경매에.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임도가 형성이 돼 있는 것 같아 보여서 이렇게 하얗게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임도가 형성이 돼 있는 것 같아서 조그맣게 농막을 하나 짓고 이제 오랫동안 가지고 계시다 보면 바다 전망이 워낙 좋은 땅이다 보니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서 소개를 한번 해봤습니다. 7,000평이고, 요거는 지금 현장의 주변에 있는 토지 땅값이 얼마 정도 되냐면 평당 4,000원에 나온 거죠. 그죠? 4,000원에. 예, 이쪽에 있는 농지들이 지금 한 3만원, 4만원, 한 3만원에서 한 6만원 정도 하네요. 그죠? 이쪽은 지금 바다 전망이랑은 지금 전혀 상관이 없지만, 바다 전망이랑 전혀 상관은 없지만 이제 평당 10,000원 정도에 지금 거래가 됐습니다. 2022년 10월입니다. 10,000원, 2만원 정도에 지금 거래가 됐고, 여기는 임도 같은 곳도 지금 안 보이는 곳이에요. 그죠? 임도 같은 곳도 안 보이고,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 현장 꼭 한번 가보세요. 꼭 가보시고 판단하시되 임도 같은 걸로 지금 보이는 게 있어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요거는 지금 평당 4,000원에 지금 나와 있다. 임도가 자, 이렇게 지금 연결이 되어 있고, 이 안쪽으로도 지금 이렇게 길게 뻗어져 있어요. 여기 어디까지는 뻗어져 있어 가지고 뭔가 지금 이제 딱 경사도 이렇게 져가지고 바다도 전망이 되게 좋을 것 같은 그런 토지네요. 아무튼 요거는 산에서 뭔가 농사를 지으실 분들 계시면, 예, 조그만하게 농막 하나 쳐가지고 왔다 갔다 하시면서 사용하시는 것도 오랫동안 좀 가지고 있다 보면 바다 전망 좋은 곳은 언젠가는 개발이 돼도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한번 소개 한번 해봤습니다. 자, 보전관리지역이고 농림지역이고 가축사육 제한구역, 임업용 산지라고 돼 있네요. 영농여건 분리농지라고 돼 있고, 대상 물건 인근까지 제반 차량이 접근 가능함. 분명히 임도가 이제 들어가 있는 것처럼 보이죠, 그죠? 요거는 이제 확실하게 현장을 가보시고 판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요런 물건들은 산이지만 정말 첩첩산중에 있는 그런 외진산이 아닌 요런 산은 나쁘지 않다. 한번 도전해 보실 만한 그런 토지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2,800만원 정도에 7,000평 정도, 중간에 묘지 두 개가 있는데 그거 뭐 한 130평 뺀다고 하더라도 7,000평 정도입니다. 요런 땅도 나와 있네요. 자, 요 물건 같은 경우는 여기가 지금 목포죠. 여기가 지금 해남입니다. 목포에서 이제 해남 쪽으로 이렇게 가기 전에 이 앞쪽에 금오도 있는 쪽, 이 위쪽 라인으로 해가지고 지금 나와 있는 물건입니다. 자, 요렇게 지금 생겨 있는 물건이고요. 바닷가까지 되게 가깝죠. 가깝기도 가깝지만 여기가 이제 바다 전망이 아마 제 판단은 굉장히 좋죠. 좋은 물건이고, 지금 집들이 있는 위치로 봐서는 자, 여기 이 빨간 건물 지붕은 여기 위에 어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옆에 나란히 세 개 있는 요 건물이 요 위쪽인 것 같고, 그리고 지금 현재 보이는 요 검정색 비닐하우스가 요거 같아요. 요거. 그럼 결국에는 요 파란 지붕이 요 빨간 지붕으로 바뀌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여기 아래에 있는 요 토지, 지금 요렇게 지금 들어가는 길이 있잖아요. 요렇게 들어가는 길 요렇게 지금 내려와 가지고 요 토지지 않겠나. 요 토지 여기 위에 지금 요 지붕 색깔 보시면은 여기에 보면은 조그만하게 뭐가 하나 있죠. 지붕이 요 토지인 것 같습니다. 요렇게 해서 앞쪽에 지금 대나무만 없으면 바다 전망이 탁 트이게 잘 보일 것 같은 그런 토지. 151평이고 5,600만 원입니다. 현재 나와 있는 게 한번 유찰이 돼가지고 70%에 나와 있습니다. 소유자 미상의 이동 가능한 건물이라고 돼 있는데, 자, 이동 가능한, 이거 지금 조립식으로 지어서 이렇게 딱 갖다 놓고 쓰다가 나중에 또 옮겨갈 수 있는 그런 건물입니다. 그죠? 조립식 건물, 소유자 미상의 건물이 하나 있대요. 오랫동안 방치된 땅이라 가지고 그냥 누가 거기다 갖다 놓고 좀 쓰셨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지금 내부에 지금 사진이 들어와 있는 걸로 봐서는 현재 살고 있는 것 같아 보이진 않는데, 이동이 가능한이라는 요게 지금 되게 좀 중요한 단어입니다. 이동이 가능한, 이동을 해주세요라고 하면 됩니다. 이동이 안 되는 것 같은 경우는 뭐 사거나 뭔가 지금 이제 다시 조율을 해야 되지만, 이동이 가능한이라는 게 여기 지금 중요하죠. 건축물 대장의 미등록, 불법 건축물이지만 불법 건축물도 건축물로 인정을 받았느냐 못 받았느냐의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냥 이거는 등록도 안 된 아무것도 그냥 주인 허락 없이 그냥 갖다 놨던 그런 토지일 수도 있는 거고, 뭐 주인한테 허락을 받고 임시로 썼던 걸 수도 있는 거지만 등록 자체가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에 이동이 가능한 건물이라고 지금 돼 있는 부분, 요거는 이동을 해주세요라고 하는 게 가장 편하겠죠. 이동 못 해가요. 그러면 이동해 드릴게요. 뭐 해서 뭐 비용이 좀 들 수는 있겠지만, 아니면 사세요. 그러면 만약에 가격이 적당하면 사시면 되는 거고, 만약에 뭐 가격을 너무 세게 부르시면 안 사도 되는 겁니다. 아무튼 요런 형태의 지금 나와 있는 물건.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 지금 들어가는 그 길이, 자 보시면은 요거는 지금 이제 구거가 있고요. 요게 위쪽에 지금 요게 지금 해당 물건이고, 요 위쪽으로 해가지고 마을 길이 국유지 도로가 이렇게 지금 들어와 있죠. 국유지 도로. 방금 전에 그 내리막길 있던 그 도로를 타고 여기 지금 이 마당 쪽이잖아요. 이 마당 쪽으로 좀 걸쳐 있어요. 그래서 이쪽 진입로를 이용해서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다. 사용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아까 사진으로 얼핏 보니까, 자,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지금 내려가 가지고 요렇게 지금 계단인 건지 계단이 아닌 건지 모르겠지만 여기에 이렇게 내려가는 길을 하나 만들어서 이렇게 사용을 했나 봅니다. 차가 이렇게 들락날락 거리기에는 도로가 좁고 안에 들어가서 차를 돌리려면 남의 집 마당을 또 사용을 해야 되고 하는 부분들이 있어서 차는 뭐 근처에다가 지금 주차를 해놓고 여기 이렇게 걸어서 좀 다니셨나 봅니다. 아무튼 그리고 요 위쪽 토지랑 밑에 쪽 토지는 단차가 조금 있죠. 그래가지고 들어가는 진입로를 이 집을 옮기지 않는 이상 요렇게 지금 들어와서 쓰기는 조금 애매해 보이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니면 이쪽 길로 들어와서 이제 이쪽 토지주하고 이쪽 토지주한테 허락을 받고 이렇게 들어가서 이쪽으로 주차를 하고 쓰는 방법도 있겠죠. 아무튼 허락을 해줄지는 미지수지만 지금 여기 경매 물건으로 나와 있는 게 평당 32만 원이고요. 152평. 요 주변 땅들은 지금 꽤 비쌉니다. 121만원, 91만원. 해남 땅값 비싸네. 요 위쪽에 나와 있는 요런 토지들이 지금 48만원, 43만원, 42만원, 약간 위쪽으로 올라가니까 42만원. 요게 지금 평당 40만원. 38만원에 이 땅을 가실 것이냐, 평당 40만원에 뭐 이런 땅을 가질 것이냐, 차이가 좀 크긴 합니다. 이 입지 조건을 따졌을 때는 38만원이 그렇게 또 싸 보이지는 않네요. 그죠? 싸 보이지는 않습니다. 아무튼 여기가 지금 집이 있고 이 앞쪽에 지금 다 대나무 밭이었죠. 그리고 이제 너무 밭 앞쪽으로 여기가 지금 공터처럼 돼서 연결은 돼 있습니다. 단차가 좀 있고요. 아무튼 진입로 자체가 좀 애매하다 보니까 입지 조건 자체가 요런 땅보다는 조금 덜 매력적이다, 뭐 그런 느낌인 거죠. 요거는 21년 2월 가격입니다. 40만원. 그리고 요거는 전이었고, 요거는 지금 대지가 38, 대지가 지금 152평 38만원에 나와 있는 겁니다. 요 옆에 있는 요런 대지들 같은 경우는 91만원, 121만원 뭐 이런 거에 비하면은 좀 싸죠. 그죠? 이쪽도 대지들 기준으로 봤을 때는 좀 싸게 나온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물건. 네, 이런 물건도 나와 있네요. 바다 전망이 아주 이뻐서 한번 소개해 봤습니다. 해남군 화원면 매월리에 있는 사건입니다. 지금 여기가 목포고요. 여기가 지금 해남입니다. 해남 메인이 여기죠. 근데 지금 나와 있는 물건은 이쪽에 있습니다. 여기 있는 물건. 경매 물건을 보시다 보면 형식적인 경매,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것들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뭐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 이런 땅 같은 경우는 이제 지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굉장히 여러 명인데 땅이 경계가 있어서 이렇게 나누자, 그게 아니라 지분은 가지고 있지만 땅에 구분이 없는 땅들이 보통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팔아서 돈을 나누자, 뭐 이런 개념이라서 형식적인 경매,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라고 하더라도 입찰을 해서 이 땅을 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 입찰하는 데는 문제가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세 번 유찰이 되셨고, 네 번째 지금 45% 1,700만 원 정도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특별 매각 조건, 농취증을 제출해야 된다. 농취증 일주일 내에 안 내시면 이것도 다시 매각 취소가 됩니다.
그 점 꼭 반드시 유의하시고, road view를 한번 살펴보시면 약간 바다가 지금 이 앞쪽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바닷가랑은 지금 굉장히 가까워요. 그죠? 마을 전체에 뭐 한 15가구 정도밖에 지금 안 사는 아주 작은 마을입니다. 바다가 이렇게 예쁘게 보일 것 같아 보이진 않아요. 지금 보시면은 지금 현재 여기서 지금 바라보는 모습, 지금 요 토지가 지금 요 토지입니다. 그리고 요 안쪽 토지가 되겠죠. 요렇게 지금 길게 나와 있는 부분, 요 부분이 지금 요 부분인 것 같아요. 요 부분. 그리고 요 위쪽으로 해가지고 요만큼이 지금 포함되어 있는 요런 형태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땅 평수가 247평밖에 안 되는데 로스율이 좀 크죠. 해당 토지는 요 토지입니다. 요 위쪽도 지금 날아가는 거고 여기도 좀 애매해요. 근데 현황 도로가 지금 위쪽이랑 아래쪽이랑 해가지고 포장된 도로가 들어가 있긴 합니다. 지적도상에 지금 도로는 없긴 합니다만 여기 구거가 뒤로 붙어 있어요. 여기가 지금 약간 작은 개울 같죠? 개울 같고 이 앞쪽이랑 이 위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현황 도로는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가 이제 건축 허가가 나는지는 해당 지자체에 한번 물어보시면 될 것 같고, 평당 지금 7만원 정도에 나와 있는 건데 제가 보기에는 이게 좀 손해보는 땅이 좀 많다 보니까 이쪽 위쪽으로 들어와 가지고 여기다 작은 집을 짓고 이 앞쪽에 농사를 짓든 뭐 이런 방법을 좀 택해야 되겠죠. 선택사항이 좀 있습니다. 근데 주변 농경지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길 붙어 있는 요런 땅 같은 경우에 평당 13만원, 평당 4만원, 5만원인데 이쪽은 이제 길이 없죠. 그리고 이 반대편으로 넘어오면 약간 서쪽이죠. 서쪽 바다가 바라보이는 요쪽 같은 경우는 이제 경사가 좀 있어 보입니다. 경사가 있어 가지고 바다 전망이 되게 좋을 것 같아 보이고, 이쪽 라인 같은 경우는 한 20에서 40만원 정도, 40만원, 50만원대까지도 지금 올라가네요. 뭐 요렇게 한 요 정도 규모. 그거에 비해서는 이쪽은 약간 좀 저렴하네요. 그죠? road view를 한번 찍어보면 지금 이 토지 같은 경우에 경매에 나와 있는 요 토지 같은 경우는 요렇게 쫙 돌려보면 이쪽이 바다인데 여기 앞에 이제 건물들 때문에라도 바다가 지금 보일 것 같아 보이진 않습니다. 그쵸? 그리고 경사가 지금 없어가지고 거의 평지다 보니까 바다 전망이랑은 전혀 상관이 없지만 13만원짜리 땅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요 안쪽에 있는 요 땅 같아요. 요 땅 같은데 한 요 정도에서 지금 살펴보면 요 안쪽 땅 같죠? 요 안쪽 땅 같고 이 밑으로 지금 길이 들어와 있고요. 여기서 보면은 그래도 바다가 조금은 잘 보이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전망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전망의 차이가 가격의 차이로 좀 이어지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드는 그런 물건이네요. 그러니까 13만원보다는 당연히 좀 싸야 되겠죠. 조금 더 싸면 그래도 좀 낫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물건입니다.